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하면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몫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우리 열왕기하 16장입니다. 열왕기하 16장 1절에서 20절입니다. 열왕기하 16장 1절에서 20절. 오늘 주어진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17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때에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금그릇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하스 왕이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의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야에게 보냈더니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야가 아하스 왕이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야가 제단을 만든지라.
왕이 다메섹에서 돌아와 제단을 보고 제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자기의 번제물과 소제물을 불사르고 또 전제물을 붓고 수은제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또 여호와의 앞 또 성전 앞에 있던 놋 제단을 새 제단과 여호와의 성전 사이에서 옮겨다가 그 제단 북쪽에 그것을 두니라.
아하스 왕이 제사장 우리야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모든 국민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다 이 큰 제단 위에 불사르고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제물의 피를 다 그 위에 뿌리라. 오직 놋 제단은 내가 주께 여쭐 일에만 쓰게 하라 하매.
제사장 우리야가 아하스 왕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였더라.
아하스 왕이 물두멍 받침의 옆판을 떼내고 물두멍을 그 자리에서 옮기고 또 놋 바다를 놋소리 위에 내려다가 들판 위에 그것을 두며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하여 성전에 건축한 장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장실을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아하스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유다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다윗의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히스기야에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 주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아하스는 20살의 왕위에 올라서 16년간 치리를 하다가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 아하스는 20절이나 되는 내용이, 아하스에 대한 내용이 나오지만 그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는 2절에 잠깐 나옵니다. 우리 2절을 다시 한번 봉독해 볼까요? 시작. 아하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지 아니하고, 네, 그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지 않았습니다. 20절 아하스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 동안 하나님의 평가는 그가 정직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하스의 삶을 보고 아하스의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우리 삶에서 행해져야 되지 않아야 될 것, 즉 반면교사를 삼고 오늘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아하스의 삶을 설명할 수 있는 것은 3절과 4절에 나와 있습니다. 3절과 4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열왕에게 하여 또 이스께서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자기 아들을 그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과 장당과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아하스의 첫 번째 잘못된 삶은, 아하스는 유다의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과 같은 죄를 범하게 됩니다. 오늘 이 열왕기 하에는 어떤 죄인지 명확하게 나와 있지 않지만 역대하 28장 2절에 보면은 아하스가 이스라엘 열왕의 길로 행하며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하스는 바알의 형상을 부어 만드는 죄를 저질렀습니다.
부어 만들었다라는 것은 쇠를 녹여서 거푸집이나 틀에 부어 커다란 바알 신상을 만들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또 대충 만들었다는 게 아니라 아주 정교하고 튼튼하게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아하스가 얼마나 바알을 신성시했고 바알을 숭배했는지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도 우상과 하나님을 더 의지하지 못하는 것에 자유롭지 못합니다. 살다가 보면은 우리에게 운전을 하다가도 그럴 수가 있고 어떤 어려움이 닥쳤을 때 가끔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지 않은가를 돌이켜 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형태를 만들고 형틀을 만드는 것이 아니지만 우상의 기본적인 요소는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을 우상이라고 말하곤 합니다. 그러면 내 언어에서 불평과 불만조차도 우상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내가 바라보고 내가 어떤 문제에 있어서 해결하는 것에 기도하지 않음도 우상의 기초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아하스가 바알을 만들고 바알에게 숭배했던 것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믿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내 불평 불만이 감사로 바뀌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아하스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습니다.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했다라는 것은 자신의 아들을 제물로 불태웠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사람을 제물로 삼는 일, 자녀를 제물로 삼는 일은 비일비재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람을 제물로 삼는 일을 노하셨고 이 같은 일을 엄격히 금하였습니다. 여기까지 들었을 때 혹시 떠오르는 인물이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서? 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정말 청천벽력과 같은 이야기였고 억장이 무너지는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모리아의 한 산에 도착했고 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아들 이삭을 제물로 불태우려던 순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 아이에게 손 대지 말라. 이 사건은 아브라함을 시험하고 아브라함의 믿음을 시험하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이 누구신지, 하나님이 인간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보여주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만드실 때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고 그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그 인간을 제물로 바치라는 일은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생각하지 않고 단지 제물로 생각을 했다면은 아브라함은 이삭을 그대로 번제물에 바쳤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금한 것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 인간을 제물로 절대 바치는 일이 없습니다. 인간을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살아가며 하나님을 만나는 것을 염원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아하스는 지금 자신의 아들을 제물로 불태우고 있습니다. 이게 또 얼마나 이기적이고 하나님을 버리는 행위냐 하면은 자신의 아들을 불태운다는 것은 자신의 삶의 영위를 위하여서 자신의 아들을 불태우는 것입니다. 바알을 섬기고 인간을, 자녀를 제물로 불태우는 이 행위 자체도 하나님을 내 삶에서 지우려는 행위입니다. 당시에 온 유다 땅 전역은 작은 산 위, 나무 밑 그 어느 곳에서나 우상 숭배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아하스가 그렇게 하니까 백성들도 그런 우상 숭배를 지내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명확하게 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인지 아니면 나의 욕심인지 아니면은 이것으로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버리는 행위인지 이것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향하여 한다고 하는 행위지만 그 역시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행위인지 우리 삶에서 명확히 해야 합니다. 그 모든 것은 우리 성경에 적혀져 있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불태우지 말고 내 이기적인 행동으로 인하여서 자녀들을 불태우지 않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타국의 힘을 의지합니다. 이사야 7장에 의하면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음에도 아하스는 여호와의 전에 있던 보물을 뇌물 삼아서 앗수르에게 구원을 요청합니다. 여호와의 전에 있는 은금은 왕들이 주변 국가와의 전쟁에서 승리 시에 하나님께 드렸던 헌물이며 백성들의 헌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아하스는 하나님께 드린 헌물을 마치 자신의 것처럼 앗수르 대국의 뇌물로 바쳤습니다. 이러한 아하스의 계략은 단기적인 위험에서 벗어났지만 장기적으로 유다는 앗수르의 식민지로 전락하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내 잠시의 평화를 위해서, 내 당장 눈앞에 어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함부로 사용하지는 않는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좋은 것은 사실 시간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 이 시간 우리가 함부로 쓰지 않고 있는가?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허락된 체력, 건강마저도 내가 함부로 쓰고 있지는 않은가를 우리 한번 돌이켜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로는 앗수르의 군사력에 매료된 아하스는 앗수르 왕의 제단을 그대로 모방하여 예루살렘 성전을 변형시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다윗이나 솔로몬의 마음대로 설계돼서 그들의 마음, 그들이 보기에 좋은 것대로 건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설계에 의해 건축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하나님을 떠난 아하스는 다메섹에 있는 앗수르 왕의 제단을 그대로 모방하여 예루살렘 성전을 자기 마음대로 바꾸고 제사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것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화교회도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아름답게 재건축이 되었죠. 이것도 우리가 잘 지켜 행하고 잘 하나님의 성전을 가꾸어 나가야 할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에, 인간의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셨기 때문에 재건축도 잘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교회를 잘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만 사용해야 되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사용하시기로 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말씀에 아하스는 13절에 보면 자기의 번제물과 소제물을 불사르고 또 전제물을 붓고 수은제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라고 이야기를 나옵니다. 다른 내용에 보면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은, 제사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은 자기라는 표현이 잘 쓰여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하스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위한 것도 아니고 우상과 자기의 영예를 위해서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자기라는 표현이 등장이 됩니다. 제사를 드리는 이유가 명확히 자기를 위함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앗수르 제단을 그대로 모방하여 변형시킨 그는 그곳에서 자신의 안위와 명예를 위해 제사하고 있습니다. 자신도 다메섹에서 보았던 앗수르의 왕처럼 대제국을 통치하는 왕이 되게 해달라고. 그러나 이러한 기도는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드린 것도 아니고 오직 자신을 위하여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앗수르 왕의 눈치만 보다가 죽었고 역대하 28장 27절에 의하면 아하스의 시신은 다윗성에 장사되었지만 열왕의 묘실에는 안치되지 않았습니다. 유다의 12대 왕인 아하스는 바알신을 섬기고 인신 제사를 드리며 앗수르에 의지하였고 앗수르 대국의 제단을 모방한 예루살렘 성전에서 자신의 영달을 위해 그처럼 간곡하게 제사를 드렸지만 그의 재임 기간은 16년에 불과했고 그가 죽은 후에는 이스라엘 열왕의 묘실에도 안치되지 못하는 신세로 전락하게 됩니다. 이러한 우상 숭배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행위들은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유다 전국이 우상 숭배의 장소가 되게 하여 국민의 의식을 황폐화시킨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아하스의 삶을 보면서 절대로 그와 같은 삶을 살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주신 이 아름다운 시간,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허락된 시간을 아하스처럼 헛되이 보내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아하스는 16년이지만 우리는 앞으로 살아갈 일이 몇 년일지 모릅니다. 그 모든 시간을 하나님 예배하는 데 사용하고 하나님 바라보는 데 사용하고 헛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위한 삶을 살기를 바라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따르며 하나님만을 섬기는 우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보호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평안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눈앞에 어떤 위기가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지켜주십니다. 이제 시작되는 하루 어떤 위기가 어떤 어려움이 여러분 앞에 펼쳐질지라도 하나님만을 믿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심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 더욱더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대로 아하스의 삶을 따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상을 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안위를 위하여서 다른 누군가의 피해를 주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절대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모든 것을 나의 뜻대로 나의 명예대로 변형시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드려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께 드려지는 삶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이 평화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또 기도하여지는 모든 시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주님의 이름 한번 외치신 다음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